감사합니다. 장기렌터카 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의 모델은 그 카니발 모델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등급, 바로 노블레스 스노우화이트펄 모델입니다. 어, 고객님께서는 개인 사업자이신데 부가세 환급이나 비용 처리 부분에서 이러한 점들이 아주 큰 매력이 있는 장기렌트 상품을 선택하셨고, 사 년 동안 운영을 하시고 인수 목적으로 계약 진행을 하였는데요. 음, 요즘엔 생각보다 다둥이 가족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용 빈도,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빈도는 어, 거-, 보통 이제 직원들과 출, 출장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시고, 십 퍼센트 정도는 가족들과의 아름다운 일상을 공유하신다고 합니다. 어, 카니발은 다목적 차량, 즉 엠피브이 지표에서, 음, 판매 지표에서 늘 일 등을 차지하는 차량이고, 디자인 부분에서나 감각적인 옵션들을 살펴보면 많은 고객님들이 사랑을 주고 계시죠. 현재 삼 세대로 출시되고 있고 이 점 이 디젤과 삼 점 삼 가솔린으로 유종이 분류되고, 그리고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 모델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 인승 모델은 상대적으로 좀 잘 안 팔리죠. 아무래도 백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외관을 보시죠. 음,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은 입-, 입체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밸런스가 딱 맞는 헤드라이트, 앞팀한 것 같죠. 음, 그리고 전면과 측후면이, 어, 보시면 좀 역동적인 선으로 이루어진 느낌을 많이 강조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전면 범퍼도 그렇지만 측후면부, 특히 후면부 범퍼 라인은 굉장히 스포티해서 젊고 세련된 기분을 연출하기에도 아주 충분합니다. 미니밴의 모습치고는 기존에 계속 도요타의 시에나와 많이 비교되었죠. 그러나 지금은 뭐, 뭐 거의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옵션이나 디자인 부분에서도 뭐 오디세이 아니면 시에나 그리고 코란도 투리스모 뭐 비교해서 기아의 카니발이 거의 압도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이드라인을 보시면 십구 인치 크롬 sputtering 휠을 사용하고 계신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드라인을 아주 고급스럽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안개등도 그렇고 등화류의 크롬 라인들이 과하지 않게 되-, 과하지 않게 되어 있어서 그 실내 디자인을 좀 돋보이게 합니다. 음, 실내도 한번 보시죠. 어, 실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뭐 디스플레이와 레이아웃을 보면 거의 승용 세단 못지않은 옵션의 조합 확실하죠. 예전에는 미니밴들이 거의 실내가 좀 조금 투박할 것이라는 선입견이 좀 많았잖아요. 뭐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수납 공간인데, 실제로 뭐 센터 콘솔에는 뭐 여성분들의 가방 하나는 그냥 뚝 넣을 수도 있고, 뭐 글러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상단과 하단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넘치는 수납 공간을 뽐내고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동승자를 위한 십이 볼트 충전이나 유에스비 단자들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장을 스노우 화이트 펄이나 오로라 블랙 펄을 선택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카멜 베이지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는데 확실히 예쁩니다. 차량 분위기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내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나 오토 윈도우, 뭐 액티브 에코, 정말 빠질 수 없는 옵션들이 모두 조합된 완벽한 실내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저는 미니밴 중에 이렇게 높은 실내 가성비를 낼 수 있는 차량이 몇이나 될까라는 생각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 추가 영상 첫 번째는 그 around view를 통해서 주차하는 것에 대한 영상인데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시죠. 음, 카메라도 함께 다 작동하지만 후방 감지기도 일정의 거리군에서는 함께 동작을 하여 주니 운전하기에는 편리하죠. 어, 그리고 around view의 여러가지 기능들인데요. 뭐 제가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측면과 후면, 그리고 around view 활성에 대해서도 어떻게 가독되는지 좀 살펴보면 좋겠죠. 뒷좌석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뭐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그리고 어, 이 열과 삼 열은 그 사열이 folding sinking되어 있으면 체적은 괜찮습니다. 그 이 열과 삼 열을 잘 조정하시면 또 탑승자 신체 구조에 잘 맞게끔 시트의 위치를 설정하실 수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실내 공간 중에 탑승했을 때 머리 위 공간도 굉장히 좋고 뭐 이백이십 볼트 충전이나 유에스비 충전도 지원하고 있음을 보고 계신데 좋죠. <laughs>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실게요. 음, 실제로 저 공간을 들어 올려서 sinking된 시트를 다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뭐 적재된 짐들을 치워야 되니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셨습니다. 왼쪽 부분에 소화기 콘솔이 있는데요. 음, 촬영을 해두었으니 실내 모습도 한번 보시죠. 엔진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구인승 이 점 이 디젤은 음, 공차 중량이 이천백 킬로그램을 넘어요. 그래서 에스유브이 쏘렌토와 동일 엔진을 사용하면서도 탄력을 받는 가속력이 될 때쯤에는 상대적으로 괜찮지만 초반엔 좀 더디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장점이 많은 차량이긴 하죠. 스펙을 보시면 배기량은 이천백구십구 씨씨, 최고 출력은 이백이 마력, 토크는, 토크는 사십오 정도입니다. 고가 연비를 보면 십일 킬로미터 퍼 리터고 고속도로에서는 십이 점 육에서 십이 점 팔 정도의 안정적인 연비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이 세대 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 카니발이 공진이나 뭐 슬라이딩 도어의 리콜이 좀 있었죠. 그거 빼고는 완벽합니다. 출력도 그렇고 안정성도 그렇고요. 어, 총계를 말씀드려보면 제 생각의 총계입니다. 최적 공간으로는 조금 괜찮았어요, 나름. 근데 뭐 일 열은 두 명, 이 열도 두 명, 삼 열도 두 명, 폴딩 가능한 사 열은 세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공간이긴 하나 사 열까지 펼치면 성인이 앉기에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는 공간이긴 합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질타를 하셨고요.
운행을 해보면 같은 엔진 사양의 일반 차량들보다 초반 스타트나 순발력은 다소 느리게 느껴질 수 있으나, 고속 레인지에 들어가게 되면 안정적인 acceleration이 딱 보여주는 차량이다라고 볼 수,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탄력이 좋다는 얘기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단점을 하나 더 추가해 본다고 하면, 음, 상대적으로 진동이 좀 많았습니다. 현대기아차 치곤. 음, 운행을 하면서 뭐 진동이라는 것이 뭐 승합밴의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조금 더 소프트한 주행, 주행 안정성을 보여줘야 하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뒷자리에 브이아이피 분들이 앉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야 좀 쾌적한 승차가 될 텐데 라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뭐 오디세이나 시에나에 비한다고 하면 뭐 사실 비교할 수가 없죠. 가솔린과 디젤이 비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가솔린 시승기를 통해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고, 뭐 승차감을 빼고 뭐 옵션과 편의사항을 본다고 하면 개인적으로 카니발이 압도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국내에서는 투리스모가, 코란도 투리스모가 경쟁 상대라고 가끔 불리기도 하지만 좀 오래된 모델이죠. 좀 그 제가 보기에는 뭐 르노도 그렇고 르노 삼성도 그렇고 쉐보레스도 그렇고 카니발에 좀 대적할 만한 상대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빨리 그날이 오겠죠. 이상으로 장기렌터카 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이었습니다.